최근 오사카에서 일본인들 사이 난리난 점심 뷔페가 있다고 해서 다녀왔습니다. 평일 런치 기준 세금 및 음료 포함 천사백구십팔 엔에 이용을 했고요. 같이 드신 일본 아주머니도 연신 すごい를 연발하시더라고요.
음, すごいですね.
전체적으로 간도 좋고 맛도 있었습니다. 가격, 퀄, 분위기, 삼박자 골고루 만족스러운 곳이었고요. 점심 특선의 경우 대기가 있을 수 있으니 미리 예약하시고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어, 잘 나오네.
여기 체디루앙 요도야바시점이고요. 이쪽에 태국 뷔페를 한다고 해서 찾아왔거든요. 일본인 사이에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 메뉴 구성이 어떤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여기부터 이건 그냥 카레 같고요. 흰쌀죽, 죽 위에 올려 먹을 수 있는 어, 생강이랑 파, 그리고 양념들 같이 있고요. 어, 피시 볼이 들어간 스프고요. 요거는 코코넛이 들어간 카레입니다.
태국보다는 오히려 대만에서 먹던 맛이야, 피시 볼은.
코코넛 우유로 만든 카레.
레드 카레는 살짝 맛이 매콤하네요. 볶음밥 위에 올려 먹으면 맛있겠다. 음, 가지가 되게 싱싱해요.
샐러드 코너도 엄청나게 다양해요. 기본적인 태국식 샐러드가 있고요. 쌀국수, 무침, 어, 베트남식 스프링 롤도 있고 쏨땀이 있고요. 새우랑 그 다음에 어, すみません 돼지고기 바질 볶음이 있어요. 그리고 그릴에 구운 치킨이랑 대만식 참기름 닭도 있어요. 밥이 있습니다. 태국식 밥이네요.
일단 샐러드는 기본적으로 일반적인 샐러드에 태국식 소스를 가미해서 크게 다른 뷔페와의 차별점은 없어 보입니다. 닭 요리는 오히려 태국식보다는 대만에서 먹었던 기름닭 그 느낌이고요. 그릴에 구운 것도 있고 기름닭도 있는데 그릴에 구운 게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스프링 롤도 있고요. 진짜 없는 게 없어요. 만 오천 원에 이 정도로 즐기기가 참 쉽지 않은데 일본에서 일본 물가에.
すごい.すごいですね。すごいですね. <laughs> 어마어마하게 많은데요. 지금 저기 치킨, 튀긴 치킨을 다시 야채랑 볶았네요. 그리고 여기는 피시, 생선살 튀김이고요. 생선살 튀김에 어울리는 소스도 있고 새우랑 양배추랑 약간 배추 같은 거 삶아 놓은 거예요. 거기에 소스도 같이 있고, 이거는 아, 이건 닭껍질 튀김이네요. 닭껍질 튀김. 이거는 어떤 맛일지 모르겠어요. 약간 볶음, 생선을 조금 사워한 소스로 볶은 요리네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팟타이 있고요. 새우칩? 음. 그리고 여기 또 팟타이가 있습니다.
볶음 누들이 굉장히 많고요. 볶음밥도 있고, 새우 볶음밥, 새우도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감자튀김 있고요. 채소를 튀겨서 마요네즈에 묻힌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그 계란을 푹 끓인, 간장 양념에 푹 끓인 거 요렇게 있습니다. 두부도 같이 들어있네요.
어, 이거는 야채 튀김을 다시 마요네즈 소스에 버무린 거거든요. 담백한 탕수육 맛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새우도 있습니다. 이 맛은 약간 우리나라 간장새우인데 간장 맛이 안 느껴지는 간장새우. 어, 난 야채 쌈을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요거는 한번 꼭 들고 와봤습니다. 음, 얇은 면을 이용한 팟타이 같고요. 약간 말레이시아 나시고랭 같이 그렇게 벗겨져 있네요. 그래서 새우칩을 같이 한번 들고 와봤고요. 요렇게 바삭하게 한번 먹어볼게요. 태국의 그 피시 소스의 향이 엄청 입맛을 자극해요. 음.
지금 제가 과하게 퍼온 게 아니라 하나씩만 퍼왔거든요. 진짜 맛만 보려고 종류별로 하나씩 퍼왔는데 이렇게 많아요. 우리가 태국 요리하면 생각나는 쏨땀이랑 야문센, 그리고 바질 돼지고기 볶음도 다 있고요. 그 외에 튀김, 그리고 깐풍기 같은 요리들도 많고, 요거는 새우 야채를 튀겨가지고 다시 마요네즈 소스에 묻혀놨어요. 요런 것도 맛있을 것 같고, 이런 볶음 누들 뭐 굉장히 종류가 많아요. 스프, 카레 종류도 두 가지 종류. 와, 대박. 너무 대박인데 이거.
자, 일단 저의 베스트 메뉴 한번 더 퍼왔고요. 요거 먹고 마무리하고 이제 후식으로 넘어갈게요. 일단 쏨땀, 어, 당근이라 조금 아쉽지만 파파야 대신 당근이지만 맛은 똑같아요. 굉장히 맛있고요. 그리고 야문센 굉장히 맛있었어요. 계란말이 새로 나와서 한번 들고 왔고요. 일본의 계란말이는 말해 뭐합니까, 정말 맛있고, 그리고 여기 생선살을 튀겼는데요. 진짜 맛있어요. 소스도 맛있고 생선도 냄새가 하나도 안 나고 굉장히 맛있었어요. 그리고 요거는 야채 튀김인데 야채 튀김을 다시 마요네즈 소스에 버무렸는데요. 느끼하지 않고 괜찮았어요. 굉장히 담백하고 라이트한 맛. 지금 그릴에 구운 닭고기고요. 어, 기름 닭보다는 요게 좀 더 맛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닭껍질 튀김도 있습니다. 어, 얇은 쌀국수 면으로 만든 팟타이고요. 내용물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 만족스러웠습니다.
음, 그리고 이게 태국에서 보다 저 같은 경우에는 고수를 굉장히 잘 먹는데 고수를 못 드시는 분들은 여기 오시면 태국 음식을 더 잘 먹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일본 사람들도 고수를 싫어하나 봐요. 그래서 요리에 다 고수가 안 들어가 있습니다. 따로 고수를 빼낼 필요가 없어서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고수 좋아하시는 분들은 따로 달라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료수가 종류별로 다 있고 차 종류는 열 가지, 그리고 커피가 있습니다. 퐁듀 종류가 꽤 많고요. 어, 치즈 종류도 있고요.
코코넛 푸딩이랑 젤리 이렇게 있어요. 어, 후식은 그렇게 특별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또 초코 퐁듀도 있어요. 그리고 또 코코넛 푸딩.